자, 다음 곡선과 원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 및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y는 엘엔엑스는 뭐 로그 그래프, 예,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일이겠죠. 그 다음에 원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이 직선의 식은 y는 이분의 일 x라는 거 알고 계셔야죠. 어떻게? 외우는 거지. 외우라 그랬단 말이야. 사실 지금 아직까지 이걸 안 외우고 계신 분들은 너무한 거야. 외우라고 했어 분명히. 그래서 x축까지 끌어들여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자, x축을 기준으로 보신다라면 직선으로 둘러쳐져 있는 넓이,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 범위, 그리고 로그랑 x축과 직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구해서 빼면, 삼각형에서 요 넓이를 빼내면 요 부분의 넓이가 구해진다 해서 이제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로그를 엘엔엑스를 적분을 해야 된다라는 게 좀 걸리적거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얘를 이렇게 보자라는 거지. 이렇게 고개를 돌리셨나요? 그러면 예, 로그 그래프가 위에 있고 직선이 밑에 있으면서 영부터 여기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예, y 기준으로 적분을 하시게 되면 이 넓이가 한 방에 구해지게 될 거다. 그리고 고개를 획가닥 돌렸으니까 로그는 지수로 바뀌어 있을 거다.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개인 취향대로 푸시면 되는데 어쨌든 어, 바꾸는 과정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그렇게 복잡하진 않다는 거고, 그러니까 계산이 지저분하진 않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은 로그로 푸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죠. 그러니까 개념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그 개념만 이해를 하신다라면 이래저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이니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시험을 위해서. 자, 어쨌든 뭐 교점을 구해야 돼요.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연립을 하죠. 이분의 일엑스랑 엘엔엑스랑 만나는 점을 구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어, x에다가 이 넣어보시면은 어, 이 넣으면은 일이고 이 넣으면 일 음, 같아요. 그래서 이 점의 x좌표가 이고 그때 y는 일입니다. 어, 뭐 사실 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이것까지 외워두시면 더 좋죠. 만약에 지수 y는 이의 x거듭제곱 그래프랑 원점에서 에, 그었을 때 만나는 접선의 식이 또 이거다 라는 걸 또 외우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의 접점 x좌표는 일, 이 되는 거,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죠. 자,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세요.
자, 그러면 적분을 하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이때 근데 범위도 지금 y의 범위고요. 적분도 y로 할 거니까 여기에는 x가 와야죠. 왜? 이렇게 자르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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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y. 세로 길이가 dy. 그러면 만들어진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가 예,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직사각형을 쌓았다. 이렇게 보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y에 대한 적분이니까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긴 해야 되겠죠. 그래서 x를 y에 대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양변 밑에다가 일을 깔아서 x를 y에 대해서 나타냈고요. 지금 이 식이랑 이 식은 같은 식이에요. 지금 단지 식의 정리를 다르게 했을 뿐입니다. 얘도 일을 넘겨주시면 x는 이와이가 되죠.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입니다. 역함수 아니에요. 단지 y를 x에 대해서 나타낼 거냐, x를 y에 대해서 나타낼 거냐는 건데 y에 대한 적분해야 되니까 x를 y로 나타내자라는 거죠. 그래서 e의 y 거듭 제곱에서 이와이를 빼서 정적분하시게 되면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아래에 있는 그래프를 빼서 적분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사이 껴있는 넓이가 구해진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적분하시면 어, 지수적분인 건 그대로 오고요. 적분하시면은 y제곱 범위는 영부터 일까지 일 넣어주시면은 이분의 이, 영 넣어주시면은 일, 영 넣어주시면 영, 일이죠. 영 넣으면 일 나옵니다. 이제 빼야죠. 그래서 어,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이 넓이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적분 과정도 훨씬 더 간단합니다. 이걸 로그로 그냥 적분, x축을 기준으로 예, 적분해서 진행을 했다라면 얘보다 훨씬 더 복잡했을 거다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바꾸는 과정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바꾸는 연습을 해내신다라면 어, 이 방법으로 풀어주시는 게 어, 시험 때는 더 적합한 풀이가 됩니다.